오늘 그 집이랑 아집 아까 걸렸지 그 다른 맵이 안걸리네 그 어디냐 어? 중국인인가요? 하이 여보 크리스 한번 갑시다 가 보자 가 보자 야영지 연장 아이 씨 바로 먹어버리네 집 안에 있거든요? 집 안에 있네요. 이거 살인마 집 한번 들렀다 갈때 그때 돌릴게요. 집이 좀올것 같거든요 느낌상. 오죠? I'm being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빨리 왔으는가? Thank you. Thanks. 아 벌써 관이 다 돌렸네. 역시 트리스 올리는가? 빠름은 없나? I'm being chased. Thanks. Thanks. 어우, 나날본게 아니었구나. chasing me thank you I'm being chased thank you up step up step up step <clears throat> I'm being chased thank you. Chasing me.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버스 쪽 가니까, 아, 이거 사이드 쪽 보다는 어, 동전 일단 먹어주고, 어, 여기 있네. 버스 쪽 돌려줘야 되는데 버스 쪽 한번 보 봅시다라고 할라 했는데 저희 오고 있네. 어, 버스 쪽, 아 어, 버스 쪽 돌아왔네? 게이드기잖아. The killer is chasing me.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Haha. Haha. Check, turn, and I'm being chased. 돌려줍시다 The chasing me. Thank you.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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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신경 안쓰고 가네 오 The killer's chasing me. Dang. What wow! Ah. Dang chase. The. The chasing me. Thank you. chased. thank you. 이치 뚫리면 되겠네. wow, wow, I'm being chased. The killer's chasing me. wow. 이거 맞냐? 먹어주고. 와우. 이게 뭐야? 진짜 개잘하네. 돈 겁나 많아 얘들 즐겁게 노네 아주 야봐 뚝배기 <laughs> 두대방어 두 두대방어 있다 두대방어 야, 애들 뚝배기 잘 깬다. 와우. 야, 슈아야. 와우. 나 뚝배기 어떻게 하지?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야, 애들 턱빼이왜 이렇게 잘게? 나도 연습해야겠다. 야, 아, 일로 와봐. 어디 가? <laughs> 아, 뚝배기, 꿀잼. 아, 야, 그, 딱, 딱, 살인마, 머리 높이에서 때리면 되는구나. 변, 변시, 변시 풀면. 아, 이러면, 이러면 더잘 맞네. 어디 가 <laughs> 어디 가살 인마？어 <laughs> 일로 와 나랑 놀자？아 뚝배기 아, 한테 날아갔다. 얘들 미쳤어, 진짜! <laughs> 어, 진통제, 나이스. 이 진통제 바로 먹어주고. 자, 변신해서 또 가자. 뺐기. 이 자식 이 자식. 어어 어. 오케이. 저 출구 다 열어 놨냐 혹시? 아 열고 있구나. 오케이. 아! 아대! 아, 일로 가 살려줘. t <laughs> 어... 진짜 애들 악마다, 악마. 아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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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나가버리네. 아 재밌었는데. <laughs> 그 코리아 이러더니, 씨. 창교육 시켜줘야겠다 생각은 했는데, 개잘하시네요, 님들. 개이득. 아, 아, 수고했습니다. 하 <laughs> 아...